저기 일어나.
아...
일어나라니까.
아...
코코로님, 이곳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성이야?
축하해. 너희는 선택받은 일곱 명이야. 어떤 소원이든 한 가지 이루어질게.
소원을 들어준다고?
늑대님이라고 불러.
왜 우리 일곱 명일까?
소원을 이루기 위해선 이 성의 어딘가에 있는 열쇠를 찾아야 해.
우리 약속하지 않을래? 만약 열쇠를 찾더라도 삼월 말까지 사용하지 않는 거야.
그러자. 여기 없어지는 건 싫으니까.
이 성이 좋으니까.
응. 한 가지 깜빡하고 말을 안 한 게 있어.
어?
열쇠를 찾아내서 소원을 이룬 순간 너희는 여기에서 있었던 일들을 전부 잊게 돼.
말도 안 돼.
나 할 말 있어. 여기 있는 사람들 다 학교 안 가지?
바보 아니야?
혹시 우리가 서로 도울 수 있는 거 아닐까?
어? 코코로, 잘 견뎠어.
코코로는 매일 싸우고 있잖아.
이 성에서 너를 비롯해 모두를 만난 건 분명 의미가 있을 거야.
어느 쪽을 선택할지는 너희에게 달렸어.
왜, 왜 이렇게 된 거지? 괜찮아. 넌 혼자가 아니야.
코코로!
코코로! 모두 괜찮아. 우린 만날 수 있어. 그러니까 어떻게든 살아야 해.
고마워. 안녕.